음.
몇 시에요?
아니, 내일 오- 내일 안 올 거야?
아, 내일 오라고요? 근데 오늘 알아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알아하고 내일 알아 오면 되잖아, 와서.
아.
네 핸드폰은 게임할 때만 쓰는 거냐? 카톡 보내면 되잖아. 자, 육 번에 아까 이야기했던 건데 a의 영제곱은 일이야. 대신에 영이 아닐 때야. 그러니까 영을 제외한 모든 수의 영제곱은 일이야. 이의 영제곱도 일이고 마이너스 이의 영제곱도 일이고 이분의 일의 영제곱도 일이고 루트 이의 영제곱도 일이야. 다 영제곱은 일인데 대신에 영의 영제곱은 없다고 해. 이건 안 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제곱근을 분수지수로 바꿨다면 이제 분수를 마이너스로 바꿀 거야. 지금 요게 외워야 되는 것 중에 하나인 거지. 이것 또는 요렇게 쓰겠네. 자, 예를 들면 이래. 이분의 일 요거를 뭘로 바꾼다고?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그러니까 분수의 내기를 지수로 바꾼다? 그러면은 뭐냐, 지수가 음수가 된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삼분의 일 요거를 지수로 바꾼다. 그러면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 자, 사분의 일 요거는 사의 마이너스 일 제곱. 근데 사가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 요렇게 되는 거겠지. 자, 예를 들어서 a제곱분의 b의 세제곱이다. 그러면 분자에 있는 b의 세제곱은 뭐 할 게 없는데 여기 뒤에 있는 애기가 아니, a가 a제곱분의 일이잖아. 그러면 b의 세제곱 곱하기 a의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분수인 애기를 지수로 음수로 바꾼다고 생각하면 돼. 자, 얘는 지수가 자연수일 때는 안 됐던 건데 정수로 이제 확장이 되면서 가능해진 거야. 자, 밑은 영이 아니고 그 다음에 지수는 이제 정수가 된 거지.
밑에서 곱한 거는 지수끼리 더하는 거고, 그다음 밑에서 나눈 거는 이제 지수끼리 빼주면 돼. 괄호 안팎에 있는 거는 곱해주면 되는 거고, 이거는 분배하는 것처럼 각각 n제곱. 분수 모양인 거 마찬가지. 앞에서 했던 거 n분의 일제곱이면 n제곱근 a 하고 바꿔줬지. 그러면 a의 n분의 m제곱이면 n제곱근 a의 m제곱. 그 다음 이번에는 지수, 뭐냐, 지수가 유리수로 이제 확장이 된 거야. 별거 없어. 내용은 똑같아.
앞에서 한 대로 하면은 얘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안 된다는 거지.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이면 마이너스 이십칠인데 그걸 네 제곱하면은, 아니 그러니까 저걸 네 제곱하면 마이너스 이십칠이 된다고? 네 제곱했는데 음수 된다고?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처럼 표현이 안 된다는 이야기야. <clears throat> 그다음 자, 문제 이제 봐보면 <clears throat> 일단은 얘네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괄호 안팎에 곱한다는 거겠지? 그러면은 구분의 사, 그리고 얘네는 약분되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겠네. 네, 구분의 사가 삼분의 이의 제곱이잖아. 거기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제곱을 하고 있어. 그러면 삼분의 이에 얘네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삼 제곱이겠네. 자, 이거를 요렇게 생각하는 거지. 삼분의 이의 세제곱하고 마이너스 일 제곱. 아니, 순서 바꿔서 마이너스 일 제곱 먼저 해도 상관은 없어. 자, 그러면 세제곱 먼저 해주면 얘 얼마야? 이십칠분의 팔이겠지. 그거에 마이너스 일 제곱 하래. 그러면 아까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이분의 일이었잖아. 분수였잖아. 그러니까 역수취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요놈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팔분의 이십칠인 거지. 그러니까 내용이 이거야. 이십칠분의 팔 분의 일인 거야. 그래서 얘가 된 거라고. 됐어? 정리가 되고 있어? 그 다음 이 번에 자, 그 뭘 연습하는 거냐면 지수를 분수로 바꿔라, 지수를 마이너스로 바꿔라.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식 봤을 때 뭐부터 어떻게 손댈 거냐 이거를 결정을 해야 된단 말이야. 사 곱하기 이십사의 삼분의 일 제곱, 팔십일의 삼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 오 곱하기 백구십의 삼분의 일 제곱. 너네는 삼분의 일 제곱을 하고 싶어? 얼만데? 모르잖아. 그리고 여기 뒤에 팔십일의 삼분의 일 제곱, 이거는 그나마 간단하지. 삼의 네 제곱이야. 그거에 삼분의 일 제곱 하래. 그러면 얼마인지 몰라도 그래, 그래도 삼의 삼분의 사 제곱 이렇게 쓸 수는 있잖아. 간단하게라도. 그러면은 얘는 그런다 치고, 그럼 앞에 있는 요거는 뭐 할 거냐고. 요게 뭔지를 알아야 사를 곱하든가 말든가 하지. 안 그래? 그럼 아까 배운 대로 치면 얘는 세제곱근 이십사, 요거에 사 곱하라 했으니까 앞에다 사 이렇게 쓸 수는 있어. 그러면 요 뒤랑 계산 어떻게 할 건데? 이런 문제잖아. 그러니까 식을 보고 뭘 손댈 거냐, 어떻게 손댈 거냐 이걸 결정을 해야 되니까 그러려면 문제를 좀 많이 풀어봐야 된다고.
여기서는 음, 이십사를 뜯을 거야. 이십사가 팔 곱하기 삼이니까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인 거잖아. 그러니까 밑을 이짜리랑 삼짜리랑 지금 다 뜯어버리겠다는 이야기지. 자, 그러면은 사는 이의 제곱 곱하기 이십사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요놈의 삼분의 일 제곱 더하기 여기는 삼의 삼분의 사 제곱, 그 다음 빼기 오 곱하기 여기 백구십이는 얘 뭘까? 이 곱하기 이, 구, 십팔에 이, 육, 십이 맞지? 다시 얘는 구십육은 이 곱하기 사십팔 맞아?
네.
그럼 사십팔에는 십육 곱하기 삼이니까 이가 네 번 들어가는 거네. 그러면 이의 여섯 제곱 곱하기 삼이었겠네. 이렇게 맞지? 사십팔이 십육 곱하기 삼이니까. 맞지? 자, 그러면 음, 진짜 뭐가 통일성이 하나도 없네. 일단 여기만 정리를 해보자. 그러면 이 곱하기 삼의 삼분의 일 제곱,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쓸 게 아닌 것 같아. 지수가 지금 삼분의 일 제곱이니까 삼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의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뜯어볼게. 그 다음 오 곱하기 여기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지금 요거를 만들었어. 삼의 삼분의 일 제곱을 이걸로 묶으려고. 그러면 얘는 이, 사, 이, 팔, 그 다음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사, 오, 이십 곱하기 삼의 삼분의 일 제곱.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구. 그리고 답은 대부분 지수보다는 뭐냐? 제곱근 형태로 쓰는 게 많거든. 삼의 삼분의 일 제곱이 얼마? 세제곱근 삼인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구 세제곱근 삼 이렇게 쓴다고. 우리가 마이너스 사 곱하기 루트 이 이거 줄여서 마이너스 사 루트 이 이런 식으로 쓰잖아. 이것처럼.
그러니까 이렇게 썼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야. 틀린 건 아닌데 너네가 지금 봐서 알겠지만 답지가, 그러니까 너네가 답안을 작성해서 냈을 때 선생님들이 바로바로 이제 채점을, 서술형을 채점을 할 때 답안지랑 똑같으면 여러 번 검토를 하겠지. 거꾸로 이야기하면 여러 번 검토를 당하겠지. 그렇게 해서 오답, 그러니까 오답 처리가 안 되면 좋은데 혹시라도. <clears throat> 그 다음 삼 번은 지금 이 루트 껍데기가 겁나 많을 뿐이야. 자, 일단은 분자 봐주면 요거, 이거 보여? 마지막 껍데기 이거 이거 빼고 나머지 안에 있는 알맹이만 생각하면 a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a의 삼분의 일 제곱 이거에다가 통으로 이분의 일 제곱 해놓은 거겠지? 그 다음 분모는 제일 마지막 껍데기 하고 봤더니 그 안에 또 요거 루트 껍데기가 있어. 그러니까 얘는 a제곱에 삼분의 일 제곱에 이거에다가 사분의 일 제곱 이렇게 해놓은 거겠지. 껍데기 씌우고 씌우고 이렇게 된 거고, 위에 있는 애기는 둘이 놔두고 한꺼번에 씌운 거고 이렇게 된 거지. 자, 그러면 네, 쉬운 거부터 보자. 분모는 괄호 안팎에 있는 애들 그냥 다 곱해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곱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이야. 그러면 a의 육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 분자에 있는 애기는 밑에서 곱했어. 그러면 지수끼리 뭐 해야 돼? 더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이야. 얼마? 육분의 오. 그놈의 이분의 일. 그러면 a의 육분의 일 제곱 분의 a의 십이분의 오 제곱 이렇게 된 거고, 쟤는 뭐하라고? 분자의 지수에서 분모의 지수를 갖다 빼주면 된다고. 그러니까 그동안 너네가 아무 생각 없이 약분했던 거를 지금 분수 뭐냐 정수 이렇게 바뀌니까 헷갈리고 있는 건데 그냥 빼면 돼. 그러면 a의 십이분의 삼 제곱 약분해서 a의 사분의 일 제곱 한 번 더 네 제곱근 a 하고 쓸 수 있다고. 되고 있지? 누차 이야기하지만 너네 손으로 꼭 해봐야 돼. 그 다음 뭐냐, 요 일 번에 있는 게 문제집마다 다 나오는데 그냥 가끔씩 시험지에 나와. 그냥 맞으라고 주는 것 같은데 이것도 되게 그래 많이 틀려갖고 오더라고. 그냥 합차야. 여기 앞에 두 덩어리만 봐보면 a의 사분의 일 제곱 똑같고 b의 사분의 일 제곱 똑같고 얘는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 그러니까 뭐야, x 마이너스 y, x 플러스 y 그냥 이렇게 써놓은 거라고. 이게 지금 복잡한 것 뿐이야. 그러면 뭐 나와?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나와야 되는 거니까 a의 사분의 일 제곱의 제곱 빼기 b의 사분의 일 제곱의 제곱 이거 나오는 거겠지. 그러면 a의 이분의 일 제곱 빼기 b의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될 거야. 근데 그 여기까지 이야기고 뒤에 한 덩어리 더 있잖아. 그럼 여기에다가 a의 이분의 일 제곱 더하기 b의 이분의 일 제곱, 얘도 마찬가지. 앞뒤 똑같아. 부호만 달라. 그러니까 a의 이분의 일 제곱의 제곱 빼기 b의 이분의 일 제곱의 제곱. 그러면 얘는 a 빼기 b 하고 정리되겠지. 그래서 이 파트에서 곱셈 공식이 또 나옵니다. 이 번 마찬가지. 요거지. 이거를 세제곱 한 게 a라고, 이거를 세제곱 한 게 요놈인 거고, 그러니까 지금 써져 있는 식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y의 세제곱을 x 마이너스 y로 나눠주세요. 지금 이런 이야기인 거지. 그러면 분모는 x 마이너스 y, 분자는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y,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 그래서 얘네 약분되니까 이거만 남아. 이거에 맞춰서 써주기만 하면 되는 거지. <clears throat> 자, 얘가 x였고 얘가 y였어. 제곱하라고 했으니까 a의 삼분의 이 제곱 더하기 a의 삼분의 일 제곱 b의 삼분의 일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니까 b의 삼분의 이 제곱. 자, 혹시나 얘도 마찬가지 지수로 쓰라고 한다. 그러면 세제곱근 a의 제곱 더하기 세제곱근 a 곱하기 세제곱근 b 더하기 세제곱근 b의 제곱. 그래서 가운데 항이 한번 정리되겠지? 세제곱근 에이비. 그래서 지수로 쓰면 이렇게, 제곱근 이용하면 이렇게 쓸 수 있다고.